안녕하세요. Good morning. 일어났네요. 으이구, 쭉쭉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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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시다. 오이구, 쭉쭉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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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시다. 쭉쭉이 한번 합시다. 어이구, 쭉쭉이. 각선미 예뻐져요. 옳지. 어휴, 등도 한번 마사지 할까요? 음? 어휴, 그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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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휴, 예뻐라. 라인이 너무 예쁘죠? 이 엉덩이 라인이. <laughs> 어딜 봐요? <laughs> 왜? 응? 음. <laughs> 뭘 그렇게 보는 거야? 이거 보는 거야? 잠깐만. 똥 싸는 거야? 아유, 잠아라. 아직 보송보송하네. 오늘은 그래도. 응? 그다음에 안녕. 잘 잤어요, 우리 그다음에. 아유, 뒤집, 뒤집으려고 하는 건 아니지? <laughs> 자, 우리 그다음에 어휴, 어휴, 우리 그다음에 아이고, 힘들어. <laughs> 까꿍. 아이고, 까꿍. 잘 잤어요? 우리 기담이 잘 잤어요? 세수해줘야겠네. 세수해야겠네. 이제 눈 꼭 꼈네. <laughs> 오늘 표정이 뭐야, 그 표정이? <laughs> 응? 응?
자, 기지개 한번 하자. 쭉 기지개. 쭉쭉쭉. 여기도 쭉쭉쭉쭉. 여기도 쭉. 여기도 쭉. 안녕. 좋은 하루 보내세요, 모두들. 오늘도 조심하시고요. 우리 규담이 생각해서 모두 행복하세요.